반갑습니다. 이혜성 전문가입니다. 지금부터 레이를 보려고 하는데요. 비트코인이 고점에서 추가 상승을 위한 다지기에 나선 가운데 레이는 급등 이후 빠르게 차익 실현 매물이 나오면서 연일 하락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하지만 비트코인의 반감기 도래와 투자 심리 개선으로 앞으로도 충분히 수익을 노려볼 수 있는 만큼 냉정하게 접근해야 되겠는데요. 앞으로 어떠한 상황이 일어날지 모르겠지만 정확한 타점을 잡지 못하면 손실로 이어질 수도 있고, 반대로 추가 상승 시 100% 먹을 수 있는 거를 30%밖에 못 먹는 장이 될 수도 있습니다. 어떻게든 되겠지라는 아니란 생각 마시고 지금 바로 영상 잠깐 멈추시고 지금 보이는 전화번호로 숫자 2를 보내주세요. 정확한 매매 방법과 손실을 복구할 수 있는 방법을 실시간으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제목에서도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과연 어떻게 대응을 해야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지, 우리가 원하는 목표가는 어디이며 비트코인의 반감기를 앞두고 저처럼 분산 투자를 통해 꾸준한 수익을 도모할 수 있는 방법은 어떤 것들이 있는지 하나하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이 지금 보고 계신 채널은 평생 무료로 운영되는 가상화폐 채널입니다. 저희는 절대 금전 요구, 후원 유도를 하지 않습니다. 저희를 사칭한 유료방 피해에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단기, 장기, 급등 코인들 무료로 추천해드리고 코인에 대한 모든 정보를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화면에 보이는 전화번호로 숫자 2만 문자로 보내주시면 평생 무료로 실시간 알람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비트코인이 70K 상단에서 지지를 받으면서 언제든 추가 상승이 나올 수도 있는 상황인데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부터는 신중하면서도 유연하게 매매 타점을 잡아가면서 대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레이는 과연 어떤 프로젝트인지 간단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레이는 EVM 호환 퍼블릭 블록체인으로 GX체인의 업그레이드 버전입니다. 레이는 현재 블록체인의 고비용 및 저효율 문제를 효과적으로 해결하기 위해 런칭되었는데요. 레이 플랫폼에서는 저비용 개발, 신속한 애플리케이션의 migration 등이 가능하고 EVM 생태계와 공유 및 공생할 수 있으며 DeFi, GameFi, NFT 등의 개발을 지원합니다. 이번에는 현재 코인게코에서 레이의 내용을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지난 일주일간 매우 강한 상승 흐름을 보였는데요. 고점에서 차익 실현 매물이 나오면서 빠르게 하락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현재는 하락폭을 줄이고 있는 상태인데요. 비트코인이 여전히 고점에서 지지를 받고 추가 상승을 노리고 있는 시기인 만큼 레이 역시 현재 매물대에서 버티게 될 경우에는 다시 한번 반등을 노려볼 수도 있겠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어느 라인에서 지지를 받고 있는지 파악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겠고, 이뿐만 아니라 이런 반감기장에서는 분산 투자 또한 매우 중요한 투자 포인트가 되겠는데요. 잠깐!
혹시나 지금 유료방 가시려고 하시는 분들이 계신가요? 여러분, 유료방 절대 금지입니다. 유료방 별거 없습니다. 이런 유료방 종목 궁금하시면 저희가 운영하는 정보 공유방에서도 다 수익내는 종목들 드리고 있으니까요. 궁금해하지 마시고 하단 번호로 문자 2나 참여라고 문자 보내주세요. 유료방 정보와 똑같이 드리겠습니다. 저희는 전문가라는 이름으로 저희 영상을 보시는 분들에게 단돈 100원이라도 요구하지 않습니다. 그거 되게 나쁜 겁니다. 자, 오늘 영상의 피날레를 장식할 차트 분석 한번 보겠습니다. 좀 더 구체적인 흐름을 살펴보기 위해 차트를 확대해서 보겠는데요. 자, 보신 것처럼 매우 지독할 정도로 저점에서 저평가를 받고 있는 에이다입니다. 기술적으로도 손꼽히는 코인임에도 불구하고 상승률은 좀 더 구체적인 흐름을 살펴보기 위해 차트를 확대해서 보겠는데요. 자, 보시는 것처럼 매우 강한 상승 흐름이 나왔습니다. 그 이후 차익 실현 매물이 나오면서 매우 강한 하방 압력을 받았는데요. 일단 순간적인 펌핑으로 인한 강한 매수세는 빠르게 나온 차익 실현 매물로 인해서 매물 소화가 좀 이루어진 것으로 보여지고요. 현재 라인에서 지지를 받게 될 경우에는 비트코인의 추가 상승 여부에 따라서 강한 반등을 기대해 볼 수도 있겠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차익 실현 매물과 패닉 셀이 더 나오면서 현재 매물대를 버티지 못하고 밀릴 때인데요. 밀리게 될 경우에는 이 라인까지도 밀릴 수가 있기 때문에 손절가 짧게 잡고 대응해 주셔야 되겠고, 특히 이렇게 고점에서 물려있는 분들은 추가 매수를 할 생각이 없다면 지금이라도 정리하는 것이 낫겠고, 차라리 밀렸다가 다시 한번 지지를 받고 끌고 올라오는 이런 눌림목 구간에서 재진입 타점을 잡아주시거나 여전히 저점에서 횡보하면서 반등을 노리고 있는 종목을 주워 담는 것이 더 좋은 투자 방식이 되겠습니다. 이와 함께 이런 반감기 폭등장에서 나올 수도 있는 일시적인 차익 실현으로 인한 폭락을 대비하는 hedging 포트폴리오도 매우 중요한 투자 포인트가 되겠는데요. 하지만 개인 투자자분들이 접근하기가 쉽지는 않으시죠. 그래서 전문가의 도움이 필요하신 건데요. 이렇게 구체적인 투자 전략과 견조한 상승세가 예상되는 종목에 추천이 필요하신 분들은 아래 있는 번호로 숫자 2나 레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저희가 다양한 대응 방법과 확실한 수익 종목에 대해서 하나하나 자세하게 설명드릴 건데요. 어떻게 도와드릴 거냐면 이런 유료방에서 돈 내면 알려주는 것 똑같이 무료로 해드리겠습니다. 뭐 대단한 것 해주는 것처럼 비용을 받는데 그 별거 아닌 거 제가 해드리겠습니다. 어디 가서 돈 내실 생각 마시고 저희한테 문자 주세요. 저희는 당연히 100% 무료입니다. 다른 건 필요 없고 구독, 좋아요만 부탁드리겠습니다. 그게 정말로 저희한테는 큰 힘이 되고 큰 도움이 되기 때문에 이것 하나만 잊지 마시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지금과 같은 비트코인 반감기 이슈 기간에는 분산 투자가 가장 중요합니다.
눈 감고 찍어도 수익일 수 있지만 무지성 상승은 매도 시기를 놓칠 경우 끝내 폭락이 나오며 오히려 손실을 초래할 수 있는 만큼 견조한 패턴을 보이는 종목들로 분산 투자를 해야 안정적인 수익을 도모할 수 있는데요. 하지만 지금처럼 일제히 급등을 보이고 있는 상황에서는 진입 타점이 결코 쉽지만은 않기 때문에 잠깐 영상 멈추시고 하단에 보이는 전화번호로 숫자 2번만 보내주시면 좀 더 구체적인 매매 타점과 종목 추천을 실시간으로 받아보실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렇게 상담을 하다 보면 레이코인 말고도 다른 종목의 고점에서 물려있는 분들이 꽤 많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런 분들 역시 아래에 있는 전화번호로 숫자 2번이나 상담을 원하는 코인명만 남겨주시면 저희가 하나하나 대응 방법에 대해서 자세하게 설명드릴 테니까요. 부담 없이 연락 주시면 됩니다. 간혹 제 투자 영상만 보시고 혼자 대응하시는 분들이 계신데요. 문자 주셔서 어느 라인이 지지 라인인지 어느 라인이 저항 라인인지 직접 설명을 들으시면서 매매하는 게 수익에 훨씬 더 도움이 많이 되시니까요. 편하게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매번 저희 영상을 보시고 좋아요 눌러주신 분들께 항상 감사드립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이해성 전문가였습니다. 감사합니다.